얼마 전에 한 대학생이 자살을 하- 했습니다. 등록금 때문에요. 저는 그게 절대 남의 일 같지가 않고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저번에 공약으로 반값 등록금 정책을 내세우셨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사실 지금 일련의 정책들 가령 국제중학교라거나 대학 자율화 정책 등을 봐서는 어, 전혀 그쪽으로는 의도가 없으신 것 같고 그런 교육을 시장에 맡기시려 하는 것 같은데요. 혹시 반값 등록금 정책에 대한 뜻은 없으신지 궁금합니다.
지금 뭐 그, 그게 정치적으로 이제 그 공약들이 나온 데가 많습니다. 그래서 뭐 내 자신은 뭐 그 반값으로 등록금을 하겠다는 뭐 공약을 한 일은 없습니다만은
혹시 반값 등록금 정책에 대한 뜻은 없으신지 궁금합니다.
내 자신은 뭐 그 반값으로 등록금을 하겠다는 뭐 공약을 한 일은 없습니다만은.
적어도 학력 때문에 가난이 대물림되는 일은 없도록 하겠습니다. 대학 등록금 부담을 반으로 줄이는 오 대 입법을 반드시 관철하겠습니다.
한나라당 전재희 정책위의장이 서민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학생 등록금 부담을 반으로 줄이는 이른바 반값 등록금 정책을 강력하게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명박 당선인이 대선 기간 중에 캠페인 공약으로 내건 것이 바로 등록금 반값 공약 아니었습니까?
예, 맞습니다.
이것은 우리 사회가 좀 꼭 지켜달라 이렇게 요청도 하고 감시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예. 지금 작년에 우리 한나라당이 이야기한 것 중에 굉장히 서민들한테 많이 지지를 받은 부분이 반값 아파트, 반값 등록금이었습니다. 근데 반값 등록금을 가장 열심히 이야기한 분이 지금 교육문화수석으로 내정된 이주호 의원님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 약속만큼은 지켜주셔야 된다. 그리고 그 정부를 찍었든 안 찍었든 간에 그 굉장한 기대가 우리 서민들에게 높지 않습니까?
아.
경제를 살리겠다는 약속도 해주셨기 때문에.
네.
그리고 그 중에 핵심이 바로 등록금 부담부터 덜어달라는 겁니다.
네.
이미 반값 등록금 정책이 가능하다고 발표를 여러 번 했기 때문에 그것이 불가능하지 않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디피 대비 교육 예산을 육 퍼센트로 또 하겠다고 당선인께서도 공약을 하셨거든요.
네.
제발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서울시청 앞 광장에 칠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해마다 치솟는 등록금 인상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을 정부에 촉구하기 위해서입니다.
등록금 천만 원 시대, 피를 뽑는 마루타가 되면서까지 다녀야 하는 참혹한 현실을 바꾸고자 하는 대학생들입니다.
집회 참가자보다 두 배 이상 많은 만 오천 명의 경비 인력을 투입했던 경찰은 이렇다 할 역할 없이 그냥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학생들의 등록금 시위에 과다한 인력과 전담 체포조까지 배치한 경찰의 행위에 대해서는 공권력의 과잉 대응이라는 논란이 제기됐습니다.
우리나라의 공교육비 민간 부담률이 오이시디 경제협력개발기구 국가들 가운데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교육과학기술부가 발표한 오이시디 교육지표를 보면 우리나라의 국내 총생산 대비 공교육비 비율은 칠 점 이 퍼센트로 조사 대상 스물여섯 개 나라 가운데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정부가 부담하는 공교육비 비율은 사 점 삼 퍼센트로 오이시디 평균 오 퍼센트보다 낮았지만 민간이 부담하는 비율은 이 점 구 퍼센트로 오이시디 평균 영 점 팔 퍼센트보다 월등히 높아 스물여섯 개 나라 가운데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돈이 없어서 공부 못하는 사람은 없어야 된다는 게 제 평소 생각입니다.